안녕하세요, 스킬트리입니다. 오랜만에 스트로크 이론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미리 제가 이렇게 배치를 세워놨어요. 내 공이 흰 공인데 좀 배치가 되게 어렵죠. 그래서 제가 이 공을 가지고 한 세 가지의 공략을 하면서 스트로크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 중에 임팩트, 그 다음에 팔로우, 그리고 릴리즈, 이렇게 피니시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구성 요소를 가지고 우리가 소위 스피드와 리듬이라고 말하는 이 스트로크의 모형을 만들어내는 방법들을 좀 알아보고, 그리고 그러한 모형들을 통해서 다양한 구질을 만들 수 있게 하고, 그래서 그 구질을 이용해서 득점에 어울리는 형태로 공이 운동할 수 있게끔 만드는 방법들에 대해서 오늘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스트로크라는 게 아마 여러분들이 상당히 어렵게 느끼실 거고, 그리고 설명하는 저조차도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텐데, 배치도 어려운 데다 또 개념이라든가 아니면 용어 이런 것들조차도 좀 이해가 힘들고, 또 실제 연습을 통해서 구현해 보려 하면 아무래도 몸이 하는 거다 보니까 익숙치 않은 동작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난관에 많이 봉착을 하실 텐데요. 어, 여러 번 보시면서 이해, 우선 좀 이해를 많이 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열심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예, 어느 순간부터 이 공이 만들어지는 희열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그 앞으로도 좀 더 쉬운 배치라든가 다양한 배치들을 가지고 오늘 설명을 드린 이런 임팩트나 팔로우 그리고 릴리즈에 관한 설명들을 계속해서 해드릴 테니까 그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트로크 능력을 한 발짝 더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략은 우리가 리버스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예, 빨간 공을 맞춰서 장장 단으로 이어지는 형태의 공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먼저 한번 쳐보겠습니다. 간신히 키스가 빠져가지고 맞은, 맞기는 했는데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치는 공략이 하나 있겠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은 그냥 아, 잘 쳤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안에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임팩트와 팔로우 그리고 릴리즈의 어떤 형태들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공략으로 빨간 공을 좀 더 두껍게 쳐서 내 공이 장축, 단축, 장축을 맞는 형태의 되오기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두꺼워서 안으로 빠지는 형태로 한번 쳐볼까요? 자, 처음에 우리가 리버스 공략을 했을 때와 이번에 되오기 공략을 했을 때, 어, 처음에 말씀드렸던 임팩트와 팔로우 그리고 릴리즈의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해하실 수 있으면 아주 상당한 고점자이시겠죠. 네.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요? 임팩트는 어땠을까요? 처음에 이 리버스하고 비교해보면 어땠을까요? 우리가 일 번 스트로크, 이 번 스트로크, 삼 번 스트로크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나눴던 것은 오늘 하는 이 임팩트 팔로우, 그 다음에 릴리즈가 붙어서 나오는 스피드와 리듬과는 전혀 다른 개념인 거고요. 그럼 스윙의 크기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이번에는 그 크기 안에서 어떤 속도의 변화와 에너지의 변화가 있었느냐, 이걸 이제 우리가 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팔로우의 길이는 가속은 없는 팔로우가 그냥 길게 들어갔던 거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릴리즈도 그래서 만들어지는 형태가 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리버스와 이번에 되오기의 차이는 임팩트가 두 번째는 이제 팔로우에 있어서 가속의, 빠른 가속의 팔로우가 있었고, 요번에는 속도의 변화가 거의 없는 팔로우, 어, 팔로우를 사용을 했다라는 차이가 있는 거죠. 릴리즈의 측면에서는 먼저 말씀드렸던 스윙의 크기하고 관련된 부분에서 먼저의 리버스 공략은 스윙의 크기로 보면 일 번 스트로크에 가까운 형태였던 거고요. 요번에 예, 되오기로 쳤다라고 하면 삼 번에 가까운 형태가 됐겠죠. 이 번도 좀 짧을 것 같고 삼 번 정도의 크기를 가진 스트로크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안에 이제 또 임팩트와 팔로우 그리고 릴리즈의 변화가 이렇게 있었다. 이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제 빨간 공을 우리가 끌어서 여기서 이런 곡구 형태를 만들어서 예, 뒤돌려치기 형태로 들어가는 공략을 해볼 수가 있겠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간신히 맞네요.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당구를 안 쳤더니 실력이 많이 죽었네요. 이게 공이 이쁘게 안 끌리는데. 네, 이렇게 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공략한 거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런 라운드가 생겼죠. 그래서 하단 당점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회전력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